우주가 탄생한 이래로 단 한 번도 평등했던 적이 없었다. 나는 신의 존재를 믿지 않지만 우주의 법칙은 있다고 생각한다. 인간이 만들어낸 규칙보다 훨씬 이전에 우주가 만들어낸 법칙. 그것은 이 세상은 힘의 논리가 그대로 적용되는 세상이란 것이다. 개인에게 적용되는 기준과 잣대는 그 개인이 가진 힘의 크기에 비례한다. 힘이 없는 사람에게는 강력한 기준이 적용되며 힘이 있는 사람에게는 느슨한 기준이 적용된다. 실제 뉴스에서 수없이 많이 접한 사례들이 떠오르지 않는가? 그렇다. 평등이란 현실 세계에서 그저 허상일 뿐이다. 즉, 약자는 살기 힘들고 강자는 살기 쉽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강해져야 한다. 일단 강해져야 한다. 이건 인간이기 때문이 아니다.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들은 더 강한 힘을 갈구하도록 설계돼 있다. 니체가 말했던 힘에의 의지가 바로 이와 같은 맥락이지 않을까 싶다. 재력, 체력, 매력, 지력. 그게 어떤 형태로든 최대한 많은 힘을 확보하는 것이 세상살이의 첫 번째 과제라고 생각한다.